나타난 인상이 험상궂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팩입니다. 다가오는 8월 3일에 새로운 확장팩 나스리아 성채 살인 사건이 출시되며 보상의 길 또한 새롭게 교체되어 신규 용병인 필리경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벌써부터 필리의 임무작과 코인작을 할 생각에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그러나 확장팩 초기에는 아무래도 가장 큰 변화가 발생할 정규전에 관심을 가져야겠죠? 오늘은 정규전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또 만났네요. 처음으로요?
보상의 길의 초반부는 요구하는 경험치에 비해 많은 보상이 제공됩니다. 1일 퀘스트랑 주간 퀘스트를 모아두기만 해도 15레벨 보상인 레벤드레스 카드 뒷면을 노려볼 수 있을 정도죠. 그러나 주간 퀘스트가 리셋되는 8월 1일부터 정규전을 즐기신다면 1일 퀘스트는 물론 주간 퀘스트도 보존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8월 1일부터 정규전이 아닌 용병단을 선택하시면 웬만해서는 주간 퀘스트나 1일 퀘스트까지 무사히 보존됩니다. 토키의 1일 퀘스트와 사투장 1일 보상을 얻다 보면 8월 3일부터 최고 효율로 보상의 길을 거둘 수 있다는 말입니다.
군주든 왕이든 뭐든 될 수 있어. 네가 용병단에 있다면.
자, 이제 본격적으로 확장팩이 시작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내용 몇 가지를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투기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시즌이 교체될 때 투기장을 완료하지 못하신 분들은 승리 횟수에 해당하는 보상과 무료 투기장 입장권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이를 노리고 두 번 패배할 때까지 최대한 많이 이긴 상태로 투기장을 방치해두시면 최대한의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승리부터는 투기장 입장 금액에 해당하는 골드를 얻으실 수 있으므로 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완료하신 후 다시 도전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시즌 보상입니다. 매월 1일에 시즌이 교체되며 최고 등급에 해당하는 보상을 받습니다. 해당 보상은 게임에 접속할 때 받게 되며 접속한 날짜가 확장팩이 적용되는 시점인 8월 3일 이후라면 무작위 카드 보상으로 신규 확장팩의 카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카드팩이 매우 모자란 경우가 아니라면 날마다 접속해 토키가 주는 1일 퀘스트나 사투장의 1일 보상을 노려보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카드팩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예약 구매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황금팩은 전설 보정이 없기 때문에 굳이 일반 카드팩과 비율을 맞춰가며 개봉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상점이나 모험 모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특정 직업의 카드팩들로 최신 확장팩에 해당하는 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모험 모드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1일부터 3일까지 모험 모드를 경험해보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용병단의 대규모 업데이트는 .4 패치라고 공지했기 때문에 가능한 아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아직 보유한 용병이 많지 않아 콘텐츠 진행이 어려우신 분들 또는 금전적으로 몹시 풍족하기 때문에 필리의 동전을 미리 확보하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개봉하셔도 좋습니다.
나스리아 성채팩은 첫 10팩에 확정적으로 전설 카드가 하나 뜨게 됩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팩을 개봉하여 좋은 전설을 노려봅시다. 선술집 난투와 다른 여러가지 방법들로 얻을 수 있는 정규 팩 역시 최신 확장팩에 속한 카드가 나옵니다. 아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확장팩이 적용되기 전 알아두면 좋은 것들을 다뤄봤습니다. 영상에 포함되지 않은 정보 중 공유하고 싶으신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aby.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